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. 동두천시는 최근 경기 북부에서 발생하고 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관련해 지난 이십칠일 재난안전상황실에서 관련 부서 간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예찰 활동 강화 등을 요청했습니다. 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난 십육일 경기 파주에서 처음 발생한 데 이어 이십삼일 인천 강화로 확산, 전국 각지에서 의심 신고가 잇따르자 지난 십팔일부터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, 선제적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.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상황총괄반, 방역대책반, 재난자원 지원반, 환경정비반, 인체감염대책반, 홍보지원반, 협업지원반 등 일곱 개 반으로 구성돼 시의 전부서가 협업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지원함으로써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관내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특히 파주 연천의 경계에 자리한 동두천시는 제일 초소 덕천농장 등 열두 개소에 직원 및 군병력을 동원, 이십사 시간 방역 통제 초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최용덕 시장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역량을 총동원, 전 부서가 협력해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유입을 막아주길 바란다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